실질적으로 일괄적인 교재나 수업 방식을 유지하는 게 아니라 강사 개별 각각이 자기의 강의를 준비하고 교재도 처음부터 끝까지 전달할 교재를 본인이 스스로 만든 다음에 강사가 책임하에 모든 수업을 진행합니다. 학생들이 중간에 잘 모르거나 꼭 알아야 될 사항이 있다면 그 강사 스스로가 그 부분을 보완하고 고치면서 학생들에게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게 하는 게 가장 큰 특징이고요. 각 과목 대표 강사들이 각 과목 선생님들하고 같이 얘기를 하면서 지속적으로 좀 더 좋은 효과적인 공부 방식을 개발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학생들의 피드백이라든지 그 다음에 수업에 대한 어, 선생님의 장학도 이런 것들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효과적으로 학생들에게 전달되고 있는 것 같고, 어, 레벨별로 학생들의 지금 상태에 따라서 효과적인 수업을 진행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가장 순수하고 근본적인 학원의 기능이기 때문에 그 기능에 가장 충실한 것이 우리 다원교육 과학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실질적으로 과학은 수학하고 다르게 네 개의 영역이 아니라 네 개의 교과 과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럼 물리, 화학, 생명과학, 그 다음 지구과학, 그 네 개의 과목을 묶어서 과학이라 부르지만 실제로 공부하는 방법이라든지 실제로 중요한 포인트를 잡는 방법, 실력을 늘릴 수 있는 방법들이 각 과목별로 전혀 다릅니다. 저희 다원과학은 선생님 한 분 한 분이 자기의 강의에 책임을 지고 진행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그 과목의 특성에 맞게끔 구성할 수 있고 학생한테 전달하는 시스템을 갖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다른 학생들이 실제로 수업을 하고 외부 졸업생들이나 이 학생들이 자기 후배들한테 추천을 하면서 저희 학원이 성장할 수 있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과학만의 특징을 맞춰서 실제로 진행할 수 있는 학원은 몇 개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 중에 가장 으뜸이 다원과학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실질적으로 수학이 훨씬 더 깊은 과목이기도 하고 영역이 넓음에도 상대적으로 쉽다라고 느끼는 건 기간 차이라고 생각해요. 보통 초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지속적으로 계속 해오는데 반면에 과학 같은 경우에는 관심이 생기는 영역부터 뭐 한 중학교 일 학년, 중학교 이 학년 이 정도에 시작하는 친구들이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네 개의 과목을 준비를 하는데 실제로 그 기간조차도 일, 이 년에 불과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학생들은 굉장히 어려워하는 편입니다. 어, 제가 조금 아쉬운 부분은 애들이 과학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공부를 하기 때문에 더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물리, 화학, 생물, 지학은 전부 공부 방식이 다릅니다.
근데 그 공부 방식을 학생들이 아, 뭐가 다르구나 라고 파악하는 녀석들은 굉장히 잘하는 데 비해서 그걸 파악이 느린 학생들은 공부 방식을 잘못 선택하기 때문에 굉장히 느리게 성적이 오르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과학을 잘하는 방법이라는 건 네 가지 과목의 영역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그 과목이 어떤 건지 관심 가지고 지도를 받은 다음에 그 특성에 맞춰서 공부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담당하고 있는 물리를 예를 들면 실질적으로 학생들이 오답 노트를 하고 연습장에 정리하고 그 체크하는 것이 실력을 늘리는 데 중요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. 직관적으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를 떠올리는 게 가장 큰 목적인데, 그렇진 않고 단순히 연습으로 케이스를 쌓아만 간다. 그러면 결국 어떤 일정 한계 이상은 더 이상 성적이 늘지 않기 때문에 물리를 공부할 때 반드시 직관적인 부분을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리듬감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고, 많은 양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어, 이 단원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, 예를 들어 뭐 운동 방식을 사용하는 방법, 이게 대체 어디서 사용하고 언제 사용할 수 있는지 그 정확한 그 방법을 초반에 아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넓게 어, 암기하고 그냥 공부하는 것보다는 그 단원 단원에 정말 한 가지 중요한 사실만 명확하게 인지시킬 수 있다면 학생들이 좀 더 좋은 발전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어, 사실 물리라는 과목을 좋아하게 된 계기는 다른 과목에 비해서 노력이 가장 필요가 없기 때문이죠. <laughs> 실제로 어, 물리를 공부하면서 노력이 그렇게 필요 없다라고 느낀 건 실제로 아주 단순한 공식을 가지고 다양한 부분을 활용할 수 있으니까 실제로 암기 영역이 굉장히 적고 내가 생각한 대로 그다음에 물체 운동을 스스로 상상하면서 할 수 있으니까 그게 어쩌면 손쉬웠다라고 생각을 하고, 제가 처음에 배운 고등학교 때 배운 선생님이 정말로 어찌 보면 수업을 하나도 하는 것 같지 않은 단순한 한 개씩 한 개의 테마만 가르치셨는데 그것만 갖고 문제를 다 풀어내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관심을 갖게 된 것 같아요. 어찌 보면 물리라는 과목의 가장 큰 매력은 음, 자기가 생각하는 걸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. 그러면 실제로 배운 걸 어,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것 같고요. 다른 과목에 비해서 일상생활에 가장 많이 밀접돼 있고 대부분의 의문에 대해서 직관적인 대답이나마 바로 할 수 있는 그런 생각하는 능력을 갖출 수 있기 때문에 어찌 보면 물리라는 과목이 가장 매력적이었던 것 같아요. 하나의 테마를 정해요. 그래서 제가 물리를 좋아하게 된 계기랑 마찬가지로 어, 테마를 정해서 오늘은 운동 방식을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정말로 공식 하나, F는 엠에이라는 모두가 알고 있는 공식, 그 공식이 얼마나 많은 영역에 어, 적용될 수 있는 건지, 내가 배운 게 실제로 어느 파트에 적용이 되고 어디서 적용되는지 두 시간, 주어진 시간 내에 최선을 다해서 한 테마만 가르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이 아, 내가 지금 배우고 있는 게 이런 부분에도 영역을 갖고 있구나.
이런 걸 느끼면 학생들이 어, 별로 의미 없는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음, 정말로 이게 많이 쓰이는 거구나. 그래서 그 중요성을 파악하고 애들이 수업을 하게 되기 때문에 의외로 재밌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가르치는 애들은 특목을 준비하고 높은 영역을 공부하는 친구들이지만 실질적으로는 중학생에 불과하기 때문에 고등학생처럼 공부에 익숙하거나 하는 친구들은 아니에요. 자기가 뭘 배우는지조차 모르고 그냥 따라가는 친구들이 많은데 어, 네가 배우고 있는 게 이런 부분에서 쓸모가 있는 것이다 라는 걸 인지시켜주면 학생들이 그냥 그렇게 크게 많이 농담하지 않아도 재밌다고 얘기를 해요. 본인이 문제를 풀었는데 백 문제를 풀었는데 백 문제가 풀리지 않는 그런 과목을 계속 공부한다는 건 고통에 가깝기 때문에 학생들이 아, 이렇게 간단하게도 해결될 수 있구나, 이런 거를 자꾸 보여줌으로써 일단 그 과목에 대한 애착을 가지게 하는 게 사실 제 목적이기도 하고요. 주의가 산만해지면 어, 좀 특이한 케이스들, 어, 여러 가지 사례들을 학생들이 궁금해하는 그런 영역을 찾아서 수업 중에 어, 주제를 던지고 한번 간단하게 해결해 보자 라고 하면서 수업에 같이 연결하는 그런 방식으로 좀 수업을 하고 있고요. 어, 학생들 모두 어, 같은 레벨, 흔히 학원은 레벨 테스트를 해서 비슷한 학생들이 모여 있지만 항상 성적 차는 나게 마련이에요. 그 이유가 어떤 학생들은 연습이 필요한 친구들이 있고 어떤 학생들은 연습은 많이 하지만 직관적으로 생각하지 않는 친구들이 있고, 그럼 그 부분들을 한 문제를 풀게 한 다음에 제가 직접 돌아다니면서 한 명 한 명씩을 확인해요. 풀이 과정을 확인하고 너는 이런 걸 한번 노력해보면 어떻겠냐 라는 식으로 조금 노력을 하는 편이고, 그렇게 지도를 해주면 어, 자기 부분의 버릇을 알게 되고 그 다음부터는 좀 발전하니까 그때부터 의욕을 갖고 애들이 수업에 좀 임하는 것 같고요. 수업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지식의 전달은 충분히 책을 백 번 읽으면 충분히 전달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호흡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학생들이 선생님한테 입을 열지 못하는 순간이 오면 자유롭게 질문하고 내 풀이가 왜 틀렸냐 라고 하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주지 않으면 학생들은 그냥 인강을 들은 것과 똑같은 효과밖에 없어요. 그래서 오프라인에 직접 와서 수업을 한다는 가장 큰 장점은 질문과 선생님들과 대화라고 생각하거든요. 대화를 충분히 할 수 있도록 학생들을 조금 편안한 분위기로 만들어주고 질문을 계속 지속적으로 던지면서 학생들도 대답할 수 있게끔 그거를 초반에 많이 하는 편이고, 그러면 자연스럽게 자기가 어려운 부분을 서스름 없이 물어볼 수 있기 때문에 어, 그런 부분의 수업 방식을 가장 좋아하는 편입니다. 그래서 그 학생들이 그렇게 생활을 하다 보면 이제 영재교에서 가장 어찌 보면 중요한 거는 커뮤니케이션이에요. 실제로 커뮤니케이션과 구술 능력인데 자연스럽게 습득된다고 생각하고요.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.